지금 묵상으로 기도하시면서 고난주간 셋째 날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의 한 복판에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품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은혜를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 예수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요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보혈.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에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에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최규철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겨우내 얼어붙었던 땅이 녹아내리고 생명이 움트는 자연의 섭리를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창조의 손길을 느낍니다. 그런 가운데 맞이하는 고난주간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하며 세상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다시금 고백하게 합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머물며 우리를 향한 크신 사랑과 희생을 깊이 묵상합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셨으며 결국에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입술로는 부족하오니 우리의 삶으로 그 사랑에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이 시대의 우리 모습은 그 사랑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소리와 욕심에 이끌려 주님의 뜻을 외면했고 불의와 탐욕 앞에 침묵했으며 약자들의 아픔을 외면한 채 살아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오니 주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고 성도가 성도되게 하셔서 이 시대의 어두, 어두운 골짜기마다 주님의 사랑과 공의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 깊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을 품게 하시고 우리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가올 부활절 아침에는 우리 모두가 승리의 주님을 함께 찬양하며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새벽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드리는 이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날이 샘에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는 내용입니다. 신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주님에 관한 두 가지 칭호가 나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오늘은 이 두 칭호 안에 들어있는 의미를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피기 앞서서 다른 복음서와의 비교가 조금 필요한데요. 오늘 본문에 관해서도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내용은 거의 유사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예루살렘 공회는 주님을 죽이기 위한 증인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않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거짓으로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증인을 찾을 수 없어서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이제 질문을 하는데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자, 마가복음에는요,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질문할 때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를 묶어서 질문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마태나 마가나 표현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그 표, 그 질문의 핵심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죠. 누가복음에 보면 질문이 하나로 되어 있지 않고 하나의 질문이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오직 누가복음에만 질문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질문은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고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대답을 회피하시죠. 즉답을 안 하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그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은 하나의 질문으로 하나의 질문이 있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예수님께서 권능의 우편에 앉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누가복음에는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내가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고, 두 번째 질문이 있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더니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라고 이제 말 질문을 했고, 그때 주님께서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전체가 묶여 있는데 이 묶여 있는 이야기를 누가복음은 이제 분리시켜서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으로 나눠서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계시죠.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마가, 누가복음은 왜 하나의 질문을 두 개로 나눠놨을까?
이 질문을 통해서 뭐를 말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어떻게 설명하려고 하는 걸까? 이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산헤드린 공회의 첫 번째 질문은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주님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물어본 게 결코 아니죠. 그들의 주된 관심은 주님을 책잡아서 유죄 선고를, 유죄 선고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님에게 내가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냐라고 물은 것은 그 질문에 이런 의도가 담겨 있는 거죠. 주님을 책잡아 유죄 선고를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자체에서 유죄 선고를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물은 거죠. 그런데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예, 다 아셨습니다. 왜 그렇게 물어보는지, 왜 네가 그리스도냐라고 물어보는지를 아셨기 때문에 즉답을 피하시면서 내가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는다 라고 대답하신 거죠. 왜 그들은 그리스도로 물었고 주님은 왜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말하지 않고 딴소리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의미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공회가 질문한 내가 그리스도냐라고 하는 질문은 다르게 말하면 네가 정치적 왕이냐 이 말입니다. 네가 정치적 왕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주님은 공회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계시죠? 만약에 주님이 그 질문을 듣고 그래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말하면 주님은 나는 종교적 메시아다, 나는 너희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는 고난의 메시아다, 고난의 그리스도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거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게 듣지 않고 그래 내가 정치적 왕이 맞다 이렇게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네가 그리스도냐라고 물을 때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답변을 거부하십니다. 주님은 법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을 고소할 근거를 그 질문에서 찾는다고 생각하신 거죠. 그걸 아시고 답변하지 않고 종교적이고 믿음과 관련된 차원으로 답변을 바꾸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제부터는 주님의 고난과 죽음의 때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죽으신 후로부터 이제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누가 앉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앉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앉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는 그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냐면, 아, 그러면 예수님이 저 지금 우리가 신문하고 있는 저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소리인가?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다. 자, 그리스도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내가 말해도 믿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즉답을 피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맞다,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주님이 대답하시죠. 사실 우리에게 그리스도나 하나님의 아들이나 그 의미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는 없어요. 우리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기도 하죠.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매우 정치적인 말입니다. 매우 정치적인 말. 그러니까 주님은 스스로를 정치적 메시아로 그 용어를 사용하지 않으시지만 그 말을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게 되면 정치적 왕으로 오해받고 그것 때문에 유죄 선고가 되고 처형을 받게 된다면 주님은 정치범으로 돌아가시는 겁니다. 정치범으로. 그러나 주님은 정치적인 사안을 종교적 사안으로 바꾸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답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이 정치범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고난의 메시아로 우리를 위한 속죄 제물이 되셨다고 주님은 그 의미를 바꾸신 거죠. 이것을 누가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입장에 서 있는 산헤드린은 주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에 더 분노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보다 예, 하나님의 아들에 더 분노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신성모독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주님을 로마 법정에 넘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로는. 그래서 그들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어 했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이 아니라 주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종교적 차원의 답변이 아니라 정치적 차원의 답변을 듣고 싶어 했지만 주님은 자신을 끝까지 정치적 측면의 답변이 아닌 종교적 측면의 답변으로 말씀하심으로 예, 그들이 원하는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지 않으시려고 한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은 왜 주님이 그리스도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 그리스도를 정치적 왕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는데요. 그 이유는 주님이 정치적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주님을 로마 법정에서 정치적 반역자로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누가복음은 주님에 관해 묻는 그 질문을 그리스도에 대한 것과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것으로 나눔으로 주님이 정치적 반역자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죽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우리의 이익과 안전과 행복을 위한 정치적 왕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죄와 허물과 아픔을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이해하고 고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의 삶은 그 고백에 근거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아는 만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고 고백하는 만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오늘, 오늘 하루 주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바른 삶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조금 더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영광, 주의 나라 영원하며 나라 영원하며 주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자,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같이 한번 결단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정치적 왕으로, 나의 이익과 안전과 행복을 위한 왕으로 고백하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죄와 허물과 아픔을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참 하나님의 아들로 수난받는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지 우리를 스스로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바른 삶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기억하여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바른 신앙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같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알고 그렇게 인정했습니다. 그것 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정치적 반역자로, 정치범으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주님이 정치적 반역자로 죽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아들로 십자가에서 고난받는 수난받는 그리스도로 이 땅에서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합니다. 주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주님에 대한 고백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바르게 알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이익과 안전과 행복을 위한 단순한 정치적 왕이 아닌 우리의 죄와 허물과 아픔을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 고백의 근거에 우리의 삶이 만들어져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주권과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를 만지시고 다스리시고 회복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세우신 새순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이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풍성하게 부어주시며 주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이 바른 삶으로 이어지는 거룩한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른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며 교회의 교회됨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고난주간의 한복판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정말로 우리가 깊이 이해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구하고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의 역사가 더욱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